잠깐만, 나 로비님 클랜 한번 볼래.
네?
좀 이상한 전통인데 클랜 설명 한번 보는 게 취미임.
아.
그러면 클랜 설명이 똥 뿌직뿌직 응애응애 우우였던 사람이 있어가지고.
<laughs>
어?
없어요.
어?
뭐? What?
아, 왜 바닥에 연막을 까는데 왜 우리 은신이 안 걸림?
뭐지? 왜 안 걸리지?
상관.
아, True Sight 끼고 있었네.
아이씨.
<laughs>
없어져 볼게.
아직 기원 특성이 없는 옛날 무기랍니다.
야.
아!
아, 근데 오르페우스 특징이 이거 다리가 너무 뚱뚱해 보여.
그 스킨 끼면 좀 나아져.
왜? 그래도 타이탄 경이식빵처럼 배불뚝이 아저씨가 되는 것보단 낫잖아.
It's magic panty.
이때를 바로 간다.
오, 야야야, 방패 방패 방패.
자네 혹시 내 몸이 뭘로 이루어지는지 알고 있나? 어, 죽어요.
어? 야, 너 오늘 바다 텐션 낮다고 네가 텐션 높일 필요는 없잖아.
오늘의 오디오 담당.
오늘의 오디오 담당 줄곡씨를 모셔봤습니다.
이시야.
이줄곡.
헉, 줄곡이.
억압.
아, 확인하고.
어? 오! 어유, 죄송합니다.
어? 뭐야?
선물 누가 안 들었냐?
맞다, 깜빡했다.
야, 이 씨발.
아이기스 방패 저주.
한 발만 쏘고 다시 든다는 게.
오케이, 엎드려.
엎드려.
싸워.
오케이. 오늘도 안 떴어, 씨발.
어, 맛있다.
기가 먹었구나.
족같다.
벌써 3개째.
아니요, 이거 파이크가 느려가지고 일단 뭐야, 나 왜 이래, 오 씨발.
나중에 파이크에 그런 기능 생기면 좋겠다. 몰락자가 동족으로 인식해가지고 덜 때리는 거.
에이, 걔도 눈이 있는데.
있었어?
눈이 우리보다 많아. <laughs>
많아?
얘네 6개인가 그럴 거야.
그래?
You fucking racist.
엘릭스니가 아닙니다. 몰락자입니다.
파이크 들고 떨어지는 걸 봤어.
어제 내 파이크가 무너졌어.
목숨을 가져가도 좋아.
난 저버릴 때도 되지 않았어?
뭐야, 이거 왜 쓰러져?
우리 도착 지점에 개복치 2개 있다.
개복치라면 말 말하는 건가?
송화송화도 개복치긴 하지.
아니야, 송화는 개복치가 아니야. 개야.
씨발잖아.
<laughs>
야, 지져봐.
6대 다 오지 않았어? 이거 다른 사람도 들어와야 되나 봐. 줄고가 뭐하냐?
줄고가 나 빨리 터트리고 싶다. 빨리 와라.
줄곡님은 줄곡줄곡하고 울어요.
오늘 내 줄곡이 무너졌어.
오늘 내 전기도체가 무너졌다.
85분까지 못 오면 나 이거 터트릴 거야.
너 이거 터트리면 내가 니 불알 터트릴 거야.
아, 씨.
아니, 딥스톤 업적 검색하려 했는데 씨발 딥 치자마자 딥페이크 나오네.
클랜 넘겨야 되나?
자, 로비님, 엑소가 탄생한 곳 딥스톤 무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액!
액! <laughs> 여기는 이제 저희가 계속 이 지하로 내려가면서 클로비스 브레이라는 이 연구소장의 사악한 직박구리 파일을 얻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계속 침입하는 거예요. <laughs> 제가 이제 직박구리 파일을 혼자 즐기려고 왔는데 좋은 건 공유해야지. NH 좋은 건 공유했습니다.
네?
예, 공유 완료.
나가.
80년대, 아니 70년대인가? 70년대 독립된 방. 그냥 검은 방이라고 하고요.
야, 채찍 가져와.
네.
무덤 경비병에 한 방에 3개씩 있어요.
네.
3, 2, 어?
326. 아, 네, 뭐라고요?
3, 2, 16? <laughs> 헌터 평균, 헌평.
헌평.
형.
<laughs> 튜브 있는 데가 하얀 방. 여기는 이제 마틴 루터킹 방.
마틴 루터킹 이러네, 씨발.
그거를 전부 다 치면 무덤 경비병 튜브가 열리거든요. 그게 열린다고 무작정 때리면 안 되고 그것도 때리는 순서가 있어요. 여기 와보시면은 여기 3개가 이제 흰 방에 있는 거 3개, 여기가 이제 니큐리 3개. 지금 머릿속에 아는 흑인 다 꺼내고 있다.
아이씨.
이제 이 중에 하나가 노란색으로 빛이 나요. 근데 노란색으로 빛이 나는 건 뭘로 볼 수 있다?
스캐너.
그럼 우리가 스캔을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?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여기 있는 증강 단말기.
아이씨.
<laughs>
와, 홈쇼핑인 줄?
아, 좋아.
이게 맞아?
왜 저럴까 오늘?
지금 몸에 콜라 들어가서 슬슬 반응 나온다.
아니 뭐 콜라에 코카인이라도 탔어?
<laughs> 여기 있는 게 검은 방 1번, 오바마 2번, 사뮤엘 잭슨 3번.
기호.
야, 뭔
이걸 이제 보면은 39,900원짜리 여기에다가 넣고 <laughs> 그래서
홈쇼핑 그만해.
시간 제한이 있는가요?
예, 있어요. 빨리 안 불러주면 밑에서 누가 온도를 존나 세게 틀어놔가지고 이거요.
예.
뜨끈한 수호자를 드시고 싶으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
뜨끈한 수호자 39,900원. <laughs> 빛나는 거 두 개 브리핑해서 채팅창에 쓰고, 하얀 방이면 이렇게 화이트 1, 2 이렇게, 저 반대쪽이면 이렇게 사뮤엘 잭슨 3번.
이 새끼 어딨어?
<laughs> 아, 농담이고, 검은 방은 그냥 이렇게 B23 이런 식으로 해주면.
농담이 아닌 것 같은데?
야, 그렇다고 N45 이럴 순 없잖아.
아하! <laughs> 야, 어허!
어허, 어허, 어허.
어허.
갑자기 분위기가 분덕스가 돼버렸어.
그러니까 두 개를 트럼프 왼쪽,
<laughs> 트럼프래, 씨발.
그건 예상 못했는데.
마일즈 모랄레스 왼쪽, 피터 파커 오른쪽, 호비 브라운 가운데.
오케이. 씨발. 호비 브라운.
야, 바다야, 저기 석상 봐라.
왜? 오우, 흥분했나봐.
범인은 와타시. 야, 이 새끼야.